하염없이 맑고 깨끗한 주변 환경을 보여주는 이곳에 오늘 여러분께 소개해드릴 초헐값 주택을 소개해드리러 나왔습니다. 오늘의 집 바로 앞으로는 상당한 면적의 하천이 흐르고 있으며 깔끔하게 포장된 왕복 2차선의 국도를 통해 고속도로나 생활편의 시설 이용이 가능하니 실제 거주하시는 데에는 아무런 불편함이 없고 아주 편리하게 이용이 가능합니다. 영상 속으로 오늘 여러분께 소개해드릴 주택이 위치한 마을이 보이고 있습니다. 넓게 펼쳐진 농경지들과 그 앞으로 위치한 단독주택들이 몇 채 보이고 있으며 그 앞으로는 오늘 여러분과 함께 여행해볼 오늘의 집이 위치하고 있습니다. 한눈에 딱 보시더라도 상당히 넓은 면적의 토지를 보유하고 있다는 점을 확인하실 수 있고 넓은 대지를 보유하고 있기에 소일거리를 추구하시는 분들께는 매력적인 텃밭으로 사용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2,400만 원이라는 엄청나게 저렴한 금액으로 진행 중인 상태이기 때문에 넓지만 저렴한 시골집을 찾고 계신 분들께 강력하게 추천드릴 수 있겠습니다. 오늘 물건의 경우 실제 현장 답사를 진행하면서도 이 정도의 가격이라면 꼭 한번 방문해 볼 만하다라는 생각 또한 하고 있으니 오늘 땅땅정보통이 열심히 준비한 영상을 놓치지 마시고 뒤편에서 설명드릴 상세한 주소와 금액적인 내용까지 지금 바로 만나보시면 좋겠습니다. 땅땅정보통은 모든 영상 속으로 물건지의 정확한 주소를 기재하고 있으니 채널 고정하시고 뒤편까지 상세하게 둘러보신 뒤 여러분께서 직접 방문해 보시면 됩니다. 이제 주택으로 조금 더 가까이 다가가 상세한 내용을 설명드리겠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린 주택의 바로 앞으로 위치한 도로에서 영상을 시작하고 있습니다. 집 앞으로 이어진 도로의 경우 모두 국유지 정식도로와 구거로 이루어져 있으며 도로폭은 대부분 3m에서 4m로 이루어져 있으며 집 앞까진 3m 도로라 봐주시면 됩니다. 도로에서 지대가 조금 더 높은 곳에 오늘 소개해드릴 물건이 위치하고 있습니다. 축대도 튼튼하게 잘 시공되어 있는 것처럼 보여지며 그 위편으로 보이는 주택은 채광량과 전망이 아주 우수하게 확보된 상태라 보이고 있습니다. 바로 앞으로 농경지가 위치한다는 점은 다소 아쉽긴 하지만 저렴한 가격대로 주말마다 방문할 만한 세컨하우스를 찾고 계셨다면 여러분께 강력하게 추천드릴 만하니 꼭 한번 방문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진입로 부근에서 바라보면 바로 위편으로 창고들도 보이고 있으며 현재 사람이 방문하지 않은 지 꽤 오랜 시간이 지나 빈집으로 방치된 느낌을 전해주고 있었습니다. 마당으로 진입하는 출입구로 잡풀들이 상당히 많이 자란 상태였고 이 길을 통해 조금만 올라가시면 집 앞까지 이동이 가능합니다. 집 앞까지 이어진 시멘트 도로가 있어 차량으로 손쉽게 진입이 가능하고 이 길이 아닌 다른 길을 통해 이동 또한 가능합니다. 그러니 이동하시기에 그리 불편하지 않다는 점을 확인하실 수 있겠죠?
오늘 소개해드릴 매각 물건의 대지 면적은 983제곱미터 297.3평이고 계획관리지역에 가축사육 제한구역 자연취락지구로 지정되어 있으며 대지 경계면을 따라 대략적으로 표시가 되어 있기 때문에 실제 현장에 방문하시더라도 경계면 확인은 쉬운 편이고 대지 앞으로 국유지 정식도로와 접하고 바로 뒤편으로 현황상 임도길도 위치하고 있으니 다양하게 진입이 가능합니다. 다른 길로 들어오시면 바로 이곳으로 이동이 가능합니다. 이쪽 방면으로도 차량 진입이 가능하고 현재 설치된 창고들도 보이고 있었습니다. 드론 영상을 통해 살펴본 결과 현재 아무도 살지 않고 아무도 이용하지 않은 지 꽤나 오랜 시간이 지난 것으로 판단되고 있었고 제 말을 증명해주는 듯 가득 쌓인 잡풀들이 보이고 있습니다. 뒤편으로 개설된 도로의 경우 과수원과 농경지로 이동하는 길이며 지대가 조금 더 높은 곳에 위치하고 있어 올라가지 않으신다면 쉽게 확인이 가능한 위치는 아닙니다. 대지 위로 건축된 전체 건물의 면적에 대해서도 알아보겠습니다. 전체 건물의 면적은 203.5제곱미터 61.5평이고 그 중에서 주택의 순수면적은 47.3제곱미터 14.3평입니다. 주택의 구조는 목조의 기와지붕으로 이루어져 있으며 사용 승인 날은 미상이지만 상당히 오래된 상태의 주택이라 추측되고 있습니다. 리모델링을 생각하고 계시더라도 거의 철거 후 신축을 진행하는 것과 비슷하다 생각되니 이 부분에 대해선 좀 더 확실한 현장 확인이 필요합니다. 주택을 제외한 나머지 건물들도 상태가 그리 좋은 편은 아니라 건물의 가치는 사실상 거의 없다시피 평가됐고 전부를 철거하신 다음 자그마한 농막형 주택을 하나 가져다 놓으신 뒤 사용하시는 방법이 가장 좋아 보이긴 합니다. 하지만 주택 수리에 일가견이 있으시다면 리모델링을 진행해 보시는 방법도 나쁘진 않아 보입니다. 그러니 지금부터 설명드릴 상세한 내용을 잘 확인해 주시고 여러분께서 원하시는 방법대로 직접 진행해 보시길 추천드립니다. 그래도 297.3평의 대지를 2천만 원대에 취득 가능하다는 점은 엄청난 장점으로 보여지니 직접적으로 손해를 보는 느낌은 들지 않을 것 같습니다. 이제 항공으로 더 높이 올라가 오늘 소개해드린 매각 물건의 경계면을 확인하고 정확한 금액과 물건지의 주소까지 지금 바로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린 매각 물건의 대지 경계입니다. 경계면이 반듯하다고 말씀드릴 순 없으나 그렇다고 이용하시는 데에 있어 분쟁이나 불편함을 주지도 않는 상황입니다. 대지의 면적은 983제곱미터 297.3평이고 계획관리지역에 가축사육 제한구역 자연취락지구로 지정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대지 경계면을 살펴보면 바로 아래편으로 조금 빈 공간이 위치하고 있는데요. 저곳은 국유지 정식도로와 국유지 국어로 지정되어 있는 곳이고 그로 인해 별도로 분쟁사항은 예상되지 않습니다.
그리고 국유지 도로와 확실히 접하고 있으니 추후 신축 공사를 진행하실 때에도 도로에 대한 문제점은 발생하지 않는다 생각하시면 됩니다. 도로의 폭은 대부분 3m에서 4m로 이루어져 있고 양방향 통행이 가능해 어디로 들어오셔도 집 앞으로 도착합니다. 주차의 경우 바로 옆으로 소재한 길을 통해 들어오시면 손쉽게 주차가 가능하고 제가 영상 속에서 보여드렸던 길은 자풀 정리를 해주신다면 진입이 가능할 것 같습니다. 시멘트 포장이 진행된 부분은 대략 이 정도의 면적으로 판단되고 나머지는 텃밭으로 활용 가능한 상태였습니다. 그러니 넓은 대지 중 상당한 면적을 텃밭으로 활용할 수 있습니다. 다시 대지로 돌아와 주택과 제시외 건물에 관련한 내용을 살펴보겠습니다. 우선 주택을 먼저 살펴보면 주택의 면적은 47.3제곱미터 14.3평이고 주택의 구조는 목조의 기와지붕으로 이루어져 있었습니다. 건축물 대장과 등기가 없어 정확한 사용 승인날을 확인할 순 없지만 상당히 오래됐다는 점은 한눈에 보더라도 파악이 가능했고 그로 인해 사실 철거를 진행하시는 편이 좋아 보이긴 합니다. 주택의 옆으론 또 다른 제시외 건물들도 위치하고 있습니다. 우선 그 중에서 현황상 주택의 일부로서 사용 중인 제시외 건물들이 있는데요. 그 중에서 측면으로 접한 건물은 조적조의 슬레이트 지붕으로 이뤄진 창고 공간이고 면적은 3평입니다. 그리고 주택의 뒤편으로 위치한 제시외 건물 디귿번 파이프조의 슬레이트 지붕으로 이뤄진 비가림막이고 면적은 7.3평입니다. 나머지 건물들은 앞마당으로 위치한 창고와 변소 공간이고 이 중에서 변소를 제외한다면 모두 창고 건물입니다. 창고들은 상태가 다소 준수해 보이긴 하지만 너무 많이 지어진 상태로 보여지니 전부 철거해 주시는 편이 좋아 보입니다. 그리고 지상에 소재하는 모든 건물들은 현재 매각제외 상태인데요. 매각제외더라도 상관없습니다. 우선 건물의 감정평가 금액이 주택과 제시외 건물을 모두 합쳐 800만원 밖에 되질 않으니 여러분이 대지를 2천만원대에 취득하시고 주택과 제시외 건물을 500만원에 취득하신다면 전부 2천 후반대로 취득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다 쓰러져가는 건물에 아무도 사용하지 않는 이런 방치된 주택을 유지하고자 한 달 수십만 원 돈의 지료를 납부할 일도 없어 보이니 건물을 매수하실 의사가 없으시다면 소유자분과 간단하게 협의를 거쳐 법정지상권에 따른 지료를 요구하지 않을 테니 건물을 철거해달라고 요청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주택의 방위를 살펴보게 되면 주택의 거실 창문 기준 북향을 바라보게 건축되어 있으며 북향을 바라본다는 점이 다소 아쉽게 작용할 순 있지만 바로 아래편으로 위치한 도로보다 지대가 높아 채광량과 전망은 무척이나 좋습니다. 오늘 여러분께 소개해드린 물건은 경상북도 안동시 길안면 만읍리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마을의 규모도 상당히 작은 편이고 조용한 시골집들과 리모델링된 주택들, 그리고 새롭게 신축된 전원주택들이 소재하는 곳이니 조용하지만 텃세 없고 무엇보다 저렴하게 취득 가능한 곳을 찾고 계셨다면 오늘 여러분께 소개해드린 물건을 지금 바로 방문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이제 위성지도를 통해 보다 상세한 물건의 위치를 소개해드리고 머니옥션을 통해 금액과 정확한 내용을 설명드리겠습니다. 이곳이 매각 물건의 위치고요. 물건지 주변으론 안동, 영양, 청송, 의성, 군위, 상주, 문경, 예천 등이 위치하고 있고 오늘의 집에서 안동시청까진 자차 기준 30분 정도 소요되는 위치에 있습니다. 주변으로 위치한 다른 지역군에서 이동하시더라도 30분 정도면 이동이 가능함은 당연하고 물건지 주변으로 위치한 고속도로를 통해 영덕까지 이동하시기에도 무척이나 좋은 편이었습니다. 하지만 시청의 인프라를 사용하기엔 다소 멀다고 느껴질 수 있으니 이 부분에 대해선 잘 생각해 보시고 입찰까지 이어지셔야 할 것 같습니다. 물건지 주변으로 조금 더 가까이 오시면 서측으로 동안동 IC가 보이고 있으며 남동측 방향으론 안동 계명산 자연휴양림이 보입니다. 주변 환경 자체는 나쁘지 않은 편으로 보여지고 있었고 지방도와 고속도로를 통해 이동이 가능하니 자차만 보유하고 계시다면 어디로든 이동은 쉬운 편이었습니다. 집 주변으로 생활 편의 시설이 부족하다는 아쉬운 점이 분명히 존재하기 때문에 자차 기준 5분 정도 거리에 위치한 길안면 행정복지센터로 이동해 주신 뒤 생활 편의 시설을 이용해 주셔야 하며 이곳으로 가신다면 할인마트와 시장 그리고 다양한 편의시설들을 갖추고 있습니다. 그러니 실제 이용하시는 데에 있어 불편함이 예상되진 않는다 볼 수 있습니다. 오늘의 집은 이곳에 위치하고 있고요. 바로 앞으론 길안천이라 불리는 커다란 하천이 위치하고 있었습니다. 집 바로 앞으로 35번 국도가 위치하고 있고 왕복 2차선으로 도로의 포장 상태는 상당히 좋은 편이었습니다. 제가 방문했을 당시 차량 통행량이 그리 많은 곳은 아니었으며 버스 정류장도 가까운 곳에 위치하긴 하지만 대중교통 사정이 그리 좋은 편은 아니라 보여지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집 주변으로 다른 주택들도 제법 위치하고 있긴 하지만 마을의 규모가 그리 큰 편은 아니었고 오늘의 집은 양방향 통행이 가능하지만 대부분 이곳을 통해 이동하실 일이 많아 보입니다. 조금 더 가까이에서 본다면 대지 경계면은 지적도와 대부분 비슷한 상황이었고 바로 앞으론 국유지 정식도로와 확실히 접하고 있으니 도로 사용으로 인한 어떠한 분쟁의 여지도 없습니다. 이제 머니옥션을 통해 상세한 물건 내역을 지금 바로 만나보겠습니다. 사건 번호 2021 타경 10만 3306, 물건의 소재지는 경상북도 안동시 길안면 마름리 404-5번지고 물건의 종류는 대지입니다. 최초 평가된 감정가격은 3,400만원이고 현재 1,000만원 떨어진 2,400만원에 진행 중입니다. 조금 더 상세한 금액을 설명드려보자면 현재 진행 중인 최저가격에서 한 번 더 유찰된다면 1,600만원에 취득이 가능하며 4회차엔 1,100만원에 취득이 가능합니다.
물론 협의하신 뒤 주택을 매수하셔야 할 수도 있지만 감정평가된 주택과 창고의 가치가 모두 800만원 정도밖에 되지 않고 실제로는 조금 더 낮은 금액대로 취득이 가능해 보이니 사실상 엄청나게 저렴한 금액대로 취득 가능하다는 점은 진짜입니다. 그럼 주택 소유자가 주택을 팔지 않는다면 어떤 일이 발생하냐? 라는 의문을 가지실 수도 있어 보이는데요. 만약 주택을 팔지 않는다면 땅 주인이 된 우리는 지료를 청구하면 됩니다. 현재 공시가격대로 러프하게 지료를 계산해 본다면 월 20만원 이상의 지료 청구가 가능한 상황인데 20만원을 내며 철거가 필요한 건물을 유지한다는 것도 사실상 말이 안 된다 생각되지만 설령 20만원씩 꼬박꼬박 내며 유지해 주시더라도 우리에겐 손해볼 일은 없습니다. 2,400만원짜리 대지를 취득한 뒤 한 달 월세로 20만원씩만 나와주더라도 상당한 이득이겠죠? 만약 지료를 납부하지 않는다면 미납된 지료를 바탕으로 경매 처리하시거나 소유권을 이전받으신 뒤 철거를 진행하시면 됩니다. 건물의 가장 중요한 땅을 우리가 취득했으니 별다른 걱정은 없어 보입니다. 주변 토지 시세를 살펴보니 평당 4만원에서 11만원대로 형성되어 있고 건축비는 별도로 생각해 주셔야 합니다. 현재 최저가격의 평당 금액은 8만원이고 3회차엔 56,000원, 4회차엔 39,000원에 취득이 가능합니다. 매각기일은 2023년 11월 6일 월요일 오전 10시에 대구지방법원 안동지원에서 진행됩니다. 매각 현황을 살펴보니 토지만 매각으로 진행 중이고 대지의 면적은 983제곱미터 297.3평이고 주택과 창고들의 전체 면적은 203.5제곱미터 61.5평입니다. 대지의 용도지역은 계획관리지역의 자연취락지구, 가축사육 제한구역으로 지정되어 있으며 주택의 구조는 목조의 기와지붕이고 제시외 건물의 경우 조적조와 파이프조, 컨테이너, 판넬조, 경량철골조의 슬레이트 지붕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현재 사용 승인 날은 미상이며 미등기 상태의 건물로 추후 철거나 리모델링이 필요한 상태입니다. 매각 물건 현황표를 보시면 오늘 소개해드린 물건들이 모두 보이는데요. 그 중에서 대지의 경우 주택과 함께 매각으로 진행됐다면 4,900만원에 평가됐을 테지만 현재는 건물이 모두 매각 제외 상태이기 때문에 제시외 건물을 감안해 3,440만원에 평가됐다 보시면 되고 아래편의 주택과 제시외 건물들은 모두 매각 제외지만 전체 800만원 정도의 가치를 가진 건물이라 보시면 됩니다. 감정평가 유황표를 보시면 대상 물건은 경상북도 안동시 길안면 만음리 소재 서당촌 마을 내에 위치하며 부근 일대는 단독주택 및 농경지 등으로 형성되어 있고 대상 물건까지 제반 차량의 접근이 가능하며 인근 간선도로와의 접근성 등으로 보아 제반 교통사정은 보통입니다. 북향 완경사지대의 자체 지반 일부 평탄하게 조성된 부정형 토지로서 주거용 건부지로 이용 중이고 북측으로 4m 내외의 아스팔트 포장도로와 접합니다.
임차인 현황표를 보시면 현재 전입된 분이 계신 상태긴 한데 대항력이 없고 실제 거주는 하지 않으시는 것으로 보이고 있었습니다. 그러니 별도로 신경 쓰실 내용은 없습니다. 토지등기부를 보시면 2003년 4월 3일에 설정된 근저당권이 말소 기준 권리가 되며 아래로의 내용들은 모두 소멸해 여러분께 인수되는 권리가 전혀 없습니다. 이로써 경매물건에 대한 설명은 끝났고요. 지금부터 가장 중요한 부분은 임장과 충분한 고민 후 금액 결정이 되겠습니다. 앞으로도 전국의 값싸고 좋은 물건들로 찾아올 테니 전국에 저렴하면서 좋은 매각 물건을 찾으실 때는 땅땅정보통을 찾아주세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을 해주신다면 누구보다 빠르게 확인이 가능하니 부탁드려요. 추가로 멤버십 운영도 하고 있으니 더 좋고 많은 혜택을 원하신다면 멤버십 가입도 부탁드려요. 멤버십 가입 후 혜택은 커뮤니티 공지를 통해 확인이 가능하세요. 모두 좋은 하루 보내세요.